이사야 6장 구약성경 974페이지. 지훈이가 일어나서 큰 소리로 읽어봐라. 이사야 6장이야. 잠을 깨라. 이제 일어날 때 됐지? 이사야 6장 1절에서부터 마지막 절까지인데요. 오늘 다른 것은 다 제쳐두고라도 그 렘넌트의 신앙, 그루터기의 신앙, 이 신앙을 딱 붙잡기 바랍니다. 우리 <clears throat> 함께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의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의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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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이같이 화답하는 자의 소리로 말미암아 문지방의 터가 요동하며 성전의 연기가 충만한지라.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었음이로다 하였더라. 그때에 그 스랍 중에 하나가 부젓가락으로 제단에서 집은 바 핀 숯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주여 어느 때까지니까 하였더니 주께서 대답하시되 성읍들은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며 가옥들에는 사람이 없고 이 토지는 황폐하게 되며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셔서 이 땅 가운데에 황폐한 곳이 많을 때까지니라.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아멘. 여기서 거룩한 씨 그러면 홀리 시드 그러거든요. 홀리 시드.
그리스도를 얘기를 합니다. 이 땅의 거룩한 씨가 그루터기니라. 여기서 그루터기를 Remnant로 표현한 것이 아니라 영어 성경에는 stump, 그러니까 나무 밑둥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루터기로 표현되어 있는 영어가 그렇고요. Remnant로 표현되어져 있는 성경은 굉장히 전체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사야 10장 보겠습니다. 10장 20절에서부터 23절까지. 여기서 남은 자라고 얘기할 때 전부 NIV 성경도 그렇고 King James Version 성경도 그렇고 영어 성경이 전부 Remnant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Remnant에 대해서 시비 거는 사람은 정말 무식한 사람입니다. 성경에서. 그리고 두산 백과사전에 보면 Remnant라는 단어를 해석할 때 남은 자 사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학을 똑바로 못하면 Remnant에 대해서 올바로 이해를 못해요. 그냥 유목사님 Remnant 쓴 게 아닙니다. 오늘 딱 붙잡으셔야 됩니다. 20절 보겠습니다. 남은 자만 돌아오리라 이렇게 적혀 있잖아요. 그 날에 이스라엘의 남은 자와 야곱 족속의 피난한 자들이 다시는 자기를 친 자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여호와를 진실하게 의지하리니. 남은 자들. 그죠? 그 뒤에 보면 남은 자 곧 야곱의 남은 자가 능하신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이라. 이스라엘이여 네 백성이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돌아오리니 넘치는 공의로 파멸이 작정되었습니다. 지금 왜 이 성경을 기록하고 있냐면 이사야 성경은 이스라엘이 지금 앗수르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은 망했고 지금 남유다 왕국은 바벨론으로 지금 포로되어 잡혀갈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남은 자를 돌아오게 하셔서 이 언약을 계승하게 할 것이다. 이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서는 로마서 11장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로마서 11장 남은 자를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1절에서부터 6절까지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이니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지금 바울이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너희가 성경이 엘리야를 가리켜 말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고발하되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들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남은 자요. 이 남은 자를 Remnant라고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Remnant, 그러니까 남은 자 신앙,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께서 나를 Remnant로 부르셨다, 나를 남은 자, 이 시대의 복음을 위해서 남은 자로 부르셨다라고 하는 분명한 확신과 그 믿음 가지고 서시기 바랍니다. 이사야 6장 1절에서 13절 말씀을 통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 보면 남은 자 사상이요. 이사야 6장 13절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이 땅에 거룩한 씨가 그루터기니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그루터기는 영어로 stump, 그러니까 나무에 잘라낸 밑둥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밤나무, 상수리 나무가 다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데 이 땅의 거룩한 씨가 바로 그 그루터기다. 무슨 말입니까? 거룩한 씨, 거룩한 씨, 홀리 시드. 그러니까 거룩한 씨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런데 달리 표현하면 이 거룩한 씨가 뭡니까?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 그리스도로. 그래서 우리가 Remnant 그러면 이 그리스도 그 바탕 위에서 딱 서야 돼요. 자, 그리고 오늘 본 이사야 10장 20절에서 23절 남은 자, 이스라엘의 남은 자가 다 돌아오게 되어질 것이다 라고 얘기할 때 이 남은 자가 Remnant입니다. Remnant. 하나님께서 복음을 위해서 남겨놓은 자. 그래서 이 그리스도 stump라고 얘기를 할 적에는 복음을 얘기를 하고요. 여기에서 나온 새싹이잖아요. 새순. 우리 교회 그 마크 새싹 이렇게 나와 있는 거 있잖아요. 그 표현이에요. 그게. 이거. 새순이에요. 새순.
그래서 우리가 우리 지훈이나 도훈이나 시우나 시율이나 뭐라고 부릅니까? Remnant. 이렇게. 근데 Remnant는 계속 아직 새순이 안 나온 것 같아. 이렇게 삐죽삐죽 나올까 말까 나올까 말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새순. 자, 그리고 보면은 그 안에서 오늘 본 로마서 11장 1절에서 5절 보면 다 엘리야가 그러잖아요. 내가 지금 바울이 그걸 예를 들어가지고 얘기한 거거든요. 지금 내가 거짓 선지자들 다 850명을 다 죽이고 그랬는데 이제 나만 남았습니다. 나만 죽게 됐습니다. 이제 죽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자가 있다. 7,000명을 내가 남겨놨다 말씀하죠. 그 사람을 Remnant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거기에서 Remnant 얘기하는데 그 새순에서 나온 뭐예요? 이게 그루터기라면 그루터기, 거기에서 새순이 나오잖아요. 거기에서 이제 나무가 자라죠. 그것을 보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이 예비해 놓은 제자가 있다 말씀한 거예요. 제자. 그 제자를 통해서 보면 지금 안 봤는데요. 미가서 5장 1절에서부터 구약성경에 보면은 이 미가서가 이 그리스도께서 베들레헴 에브라다 그 지역에 올 것을 얘기하고 있거든요. 구약성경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미가서 5장 2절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적을지라도 너를 다스릴 자가 내게서 내게로 나아오리라, 이렇게 예언되어져 있는 성경입니다. 거기에서 같이 한번 찾아볼까요? 미가서가 구약성경 1294페이지입니다. 여기서 그리스도께서 베들레헴에 오실 것을 얘기하고 있거든요. 5장 2절부터 보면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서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야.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그 그리스도가 예루살렘에 올 것인데 그런 근본에 처음부터 계신 분이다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7절 보겠습니다. 야곱의 남은 자는 많은 백성 가운데 있으리니 그들은 여호와께로부터 내리는 이슬 같고 풀 위에 내리는 단비 같아서 사람을 기다리지 아니하고 인생을 기다리지 아니할 것이며, 8절입니다. 야곱의 남은 자는 여러 나라 가운데 많은 백성 가운데 있으리니 그들은 수풀의 짐승들 중에 사자 같고 양떼 중에 젊은 사자 같아서 만일 그가 지나간즉 밟고 찢으리니 능히 구원할 자가 없을 것이라. 그 남은 자가 일어나서 그 역사를 이룰 것이다. 이걸 말씀하고 있죠.
근데 이 남은 자들이 어디 있다고요? 많은 백성 가운데 그들이 여러 나라 많은 백성 가운데 있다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이사야 60장 이 사실을 가지고 이사야가 예언한 겁니다. 1절에서 5절 뭐라고 해요? 어둠이 온 땅을 덮고 캄캄이 만민을 가려온대. 그런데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그러면서 내 아들들은 먼 곳에서 올 것이라, 내 딸들은 안겨올 것이라, 은금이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쭉 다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게 뭐예요? 나무가 뭐가 된다는 말입니까? 숲을 이룬다. 그래서 이걸 복음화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전도자 유목사님께서 말씀하실 때 이걸 얘기를 하는 거죠. 그루터기. 그래서 이걸 남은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이것을 남는 자 이렇게 얘기하고 제자, 남을 자, 이걸 남길 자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이해되시죠? 남은 자, 남는 자, 남을 자, 남길 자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보고 그루터기, 새순, 나무, 숲 이 개념에서 남은 자 사상이 우리에게 딱 정리가 돼 있어야 됩니다. 성경은 전부 이거 말씀한 거예요. 자, 성경에 보면 이제 남은 자들 창세기 6장 8절 9절 누굽니까? 노아. 많은 사람들이 다 죽게 됐는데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그러면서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였다. 동행하는 자. 8절 9절에서 얘기하고 있죠. 그리고 출애굽기 2장에 누굽니까? 2장에서 3장 1절에서 18절 모세요. 전부 바로가 전부 아이들을 전부 죽이라 얘기를 했는데 물에서 건진 자 이런 뜻이거든요. 그 모세라는 뜻이. 그 갈대 상자로 띄워보내가지고 거기에서 남은 자잖아요. 남은 자. 그래서 건져낸 자 이 뜻입니다. 모세 뜻이. 그리고 여호수아 1장 1절에서 9절 누굽니까? 여호수아. 광야에서 전부 다 죽었는데 남은 자 여호수아. 그를 통해서 뭘 합니까? 가나안 땅을 정복하죠. 하나님께서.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열왕기상 19장 7천 제자.
그리고 초대교회 사도행전 1장 14절 다 도망갔는데 남아있는 120명 남은 자. 그런데 하나님이 또 남겨놨습니다. 제자 3천 제자 남은 자. 로마서 16장의 제자들, 세계 복음화의 제자들, 또 남은 자들이에요. 남은 자들. 그래서 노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뭘 하시는 겁니까? 새로운 재창조, 새 땅에서의 하나님의 역사를 시작했잖아요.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의 하나님의 역사를 이룬 것이죠. 여호수아를 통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셨죠. 그리고 7천 제자들을 통해서 전체 하나님이 살아계신 전체 곳곳에서 주의 제자들이 일어났죠. 그래서 미스바 운동, 아니 뭡니까? 도단성 운동을, 그리고 120명을 통해서 로마까지 복음화하는 하나님의 역사를, 그죠? 그때 숨겨준 하나님이 예비한 3천 제자, 로마서 16장의 제자들, 남은 자의 가장 핵심적인 겁니다. 자, 그러면 그 남은 자의 신앙 세 가지요. 오직의 답을 갖는 겁니다. 오직의 답. 창세기 3장 15절의 답, 출애굽기 3장 18절의 답. 오직 그리스도 아니면 안 된다라고 하는 오직의 답을 가진 거죠. 대표적으로 그냥 창세기 3장 15절, 이사야 7장 14절 다 있는데요. 하나만 쓰겠습니다. 그리고 렘넌트의 그 신앙은 유일성의 답입니다. 유일성의 답. 대표적으로 하나만 쓴다고 하면 지금 창세기 6장 8절에서 9절 그 얘기하죠. 출애굽기 14장 13절 14절 가만히 있어라. 하나님의 계획은 이루어진다. 기도의 비밀. 기도를 막 몸부림치면서 해가지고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서 하나님의 계획을 붙잡은 그 기도. 하나님이 하신다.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사도행전 1장 14절의 제자들, 남은 자들의 기도잖아요. 하나님의 계획을 붙잡고 육신의 것이 아닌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서 이루어지도록 하는 그 유일성의 답, 하나님의 계획을 붙잡은 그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죠. 재창조의 답. 그때 하나님은 오직의 답을 가진 렘넌트를 통해서 유일성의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고 재창조의 하나님의 응답을 이루는 거죠. 그게 주의 제자들을 통해서 이루어진 거잖아요. 마태복음 28장 18절 20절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 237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을 이루신 겁니다. 이 주의 렘넌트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이 남은 자 신앙 딱 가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복음이 희미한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나를 렘넌트로 세우셨다. 하나님이 나를 복음의 그루터기로 삼으셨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새순, 렘넌트를 세울 수 있는 자리에 나를 세우셨다. 그리고 이 렘넌트를 통해서 하나님은 현장의 제자운동을 이루신다. 그 제자들을 통해서 현장의 복음화의 역사를 하나님은 성취하신다. 그러면 결국은 내가 나는 하나님께서 그루터기로 하나님이 나를 세우셨구나라고 하는 답을 갖고 계신다면 하나님은 이 역사를 이루시는 겁니다. 재창조 하나님의 역사를. 그 응답을 누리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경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복음을 땅끝까지 증거하기 위해서 렘넌트를 세우셨습니다. 우리가 복음이 희미한 이 시대에 복음을 증거하지 않고 있는 이 교회 운동에 이 흑암의 역사 가운데 잡힌 이 시대에 오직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참된 주의 복음만을 전하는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교회의 축복을 통해서 전 세계 살리는 렘넌트의 응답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신 역사 충만케 하심이 분명한 렘넌트의 신앙을 가지고 땅끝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할 우리 모든 성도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